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께 배우는 오늘 하루 잘 사는 방법. 지난주에 혹시 안 오셨던 분 손 들어보세요. 지난주에 어제 안 왔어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2탄. <laughs> 지난주에 안 오신 분들을 위해서 2탄을 준비했습니다. 갑자기 의식을 잃어가지고 병원에 실려간 미국의 한 중년 여성 이야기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 이 여성이 갑자기 쓰러졌는데 깨어서 보니까 40년 동안 기억을 잃어버렸어요. 그 당시에 나이가 56세인데 깨어보니까 18세로 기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국의 데일리 메일 29일자 보도에 따르니까 지난해 10월 미국 루이지애나 주의 벤턴 루지에 사는 킴 해리스 데니콜라라는 여사가 성당 주차장에서 쓰러진 거예요. 의식을 잃었는데 문제는 의식을 되찾은 다음에 그녀의 기억이 돌아왔는데 기억이 18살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간호사들이 물어봤어요. 지금이 몇 년도로 기억합니까? 라고 하니까 1980년도로 기억하는 거예요. 작년에 쓰러졌거든요. 작년 10월에. 근데 1980년대로 기억을 하더라는 거죠. 놀란 간호사가 이제 현재 대통령이 누군지 아느냐고 물어보니까 또 로럴드 레이건 대통령이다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죠. 지금 미국 대통령 누구예요? 네, 트럼프 대통령인데 로널드 레이건이라고 대답하니까 놀랐죠. 간호사가 남편을 불러왔습니다. 근데요, 그 남편도 몰라보는 거예요. 자그마치 14년을 같이 살았는데 그뿐만 아니라 결혼한 자녀들 그리고 손주까지 있었는데 기억하지 못했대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뭐냐면 몇 년 전에 돌아가신 부모님들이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서 엄청난 슬픔을 겪었다라는 거죠. 이 여인을 보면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게 뭡니까? 40년의 잃어버린 시간 동안 계산기로 제가 계산해 보니까 무려 365 곱하기 40 하니까 14,600, 14,600일이구나. 14,600일. 시간으로 계산해 보니까 1, 10, 100, 1000만, 10만, 35만 400시간을 잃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 여인이 얼마나 슬픈 상황인지 상상이 가십니까? 지금 내가 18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내 몸이 60대라고 한다면 엄청나게 슬픈 일이겠죠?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18살 고등학생으로 다시 돌아가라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 가겠다고 하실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진짜요? 있으세요? 있으세요? 아, 저한테 물어보세요. 저한테 혹시 가겠냐고. 전 절대 안 갑니다. 왠지 아세요? 수능을 다시 봐야 되거든요.
예, 대학 시험을 다시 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기말고사, 중간고사 다 봐야 되고 그 무서운 고3 선생님 다시 만나야 되고, 대학을 가면 또 대학이 쉬워요. F 학점 안 받으려고 전공에서 꽈락되지 않으려고 또 열심히 해야 되고, 더욱 싫은 거는 군대 가야 돼요. 군대를 다시 가야 되지. 그리고 <laughs> 제가 또 나름 자격증을 많이 땄거든요. 열심히. 학교도 또 여러 군데를 다녔다고요. 그거 다 다시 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제 사랑하는 아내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제가 또 그 짓을 해야 된다. <laughs> 그거 힘들 것 같아. 아찔해. 게다가 또 아이 넷까지 그 키웠던 그 시간이 다 숲으로 돌아간다면 너무 슬플 것 같아요. 결론! 지금이 가장 행복하다 라는 거죠. 어제 어느 가게에 갔는데 제 눈에 들어온 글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할게요. 뭐라고 써있냐면, 사람이 온다는 건 실로 어마어마한 일이다. 사람이 온다는 건 실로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의 미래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정현종의 방문객이라는 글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 이미 성경에 써있고 예수님이 그런 눈으로 여러분을 보시는데, 그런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이곳에 와 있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저도 너무 기쁘고, 그리고 우리 교구장님들도 기쁘고 우리 구역장님들도 기쁘고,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한 사람의 일생이 왔어, 일생이. 마음농부라는 블로거가 있는데 그분이 글을 참 잘 쓰세요. 그분이 어떤 글을 썼냐면, 어떤 사람과 하루를 지내보면 그 사람의 남은 일생이 어떤지 알 수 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라고 좋은 것이 아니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다. 그 사람이 잠을 자든 쉬든 놀든 그 시간에 얼마나 충실하나를 보면 그 사람의 삶에 대한 자세를 알 수 있다. 삶에 대한 자세는 그 사람의 생을 변화시킨다. 땀 흘려 일하면서도 투덜대거나 쉴 궁리만 한다면 그 사람의 남은 인생은 불행할 것이다. 빈둥빈둥 놀더라도 그 시간을 온전히 보낸다면 그 사람은 다른 시간도 온전하게 보낼 것이다. 그게 삶에 대한 태도다. 그게 그 사람의 일생을 좌우한다. 무엇을 하든 오직 지금에 충실하다면 그 생은 빛나고 높아질 것이다. 따라하겠습니다. 그 사람의 하루는 그 사람의 일생이 됩니다. 오늘 하루 예배로 마무리하는 여러분들의 일생은요, 영광스러울 거예요. 예배로 마무리하는 여러분들의 저녁은요, 너무나 홀리하고 아름다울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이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가? 바로 그 사람의 인생의 축소판이 될 수 있어요. 요사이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꿈인 사람들이 많아요. 혹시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하고 계신 분 계세요? 아니면 내가 좀 구독자가 한 1000명 이상 된다는 사람 계세요?
꿈인 사람이 많거든요, 요즘. 그래서 오늘 서점에 다녀왔더니 서점에서도 유튜브 강의, 컨텐츠, 크리에이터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책이 많이 출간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만큼 트렌드죠. 크리에이터가 되면 광고 수익도 있고 유명해지니까 많은 사람들이 꿈을 가지고 그걸 도전하고 있어요. 우리 집에 산후조리로 하러 오신 그 아주머니가 계신데 그 아주머님의 아들도 나이가 32살 정도 먹었는데 직업이 없는데 이 친구가 꿈이 게임 유튜버가 되는 거라고 해서 늘 게임에 관련된 그 소식들을 듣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희 아이들은 유튜브로 뭘 보냐면 장난감 뽀로로라든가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아니면 뭐 장난감 공룡 메카드 이 정도 수준에서 우리 아이들이 보고 있고요. 우리 아들은 게임을 좋아해가지고 대도서관이라는 친구와 도티TV 여기에 또 빠져서 열심히 보고 있어요. 무슨 말을 하나 지금 그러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저보다 늙으신 거예요. <laughs> 이분들 받는 돈이 제가 요번에 한번 찾아보니까 실로 어마어마하더라고요. 2019년 1월 14일 보니까 제이플라워 뮤직, 제이플라워라는 가수가 있거든요. 이 사람이 받는, 아니, 구독자가 1605, 이게 몇이야? 1065만 19억 600, 아, 다시 죄송해요. 구독자가 1065만이고요. 이 사람이 여태까지 벌어들였던 수익이 19억 6,791만 원. 1등. 그 다음에 정성화 연주. 이 사람이 구독자가 536만이고 15억 9,395만. 저 사람이 제이플라워예요. 넘겨보세요. 넘겨보면 정성아, 얘가 정성아 기타 치는 친구. 그 다음에 포니 신드롬, 얘가 3인데 이 친구는 유튜버인데 구독자가 477만에 2억 4,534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번다 했을 때 여러분, 아, 나도 되고 싶다라는 마음 솔직히 있지 않아요? 많은 청년들, 청소년들, 그리고 어린아이들이요, 유튜버 되고 싶어 해요. 근데 우리가 단지 그냥 믿는 자로서 부러워만 해야 됩니까? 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끌어당겨서 관심 있게 했는가? 구독할 만한 콘텐츠를 개발하기까지 그냥 하루를 무의미하게 보냈을까요? 그렇진 않았겠죠. 유튜버로서 유명해지기까지 이들은 하루하루를 그냥 보내진 않았을 거예요. 하루에 최선을 다했을 거고, 하루를 위해서 최대한 준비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누군가는 정말 부러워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하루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합니다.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 베드로후서 3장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마라. 여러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두고 가르쳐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루도 빠짐없이 하루를 안 준 적이 없어요. 천년이 될 때까지 하루를 빠짐없이 하루를 선물로 주지 않은 적이 없이 아침에 해가 뜨면 해가 질 때까지 그 하루를 선물로 주시고 지구가 공전하고 자전하고 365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면서 천년 동안, 아니 2018년 동안, 아니 주 전 몇천 년 동안 우리에게 계속해서 하루를 주고 계신다. 하나님이 통치하고 있는 이 세상에서 하루도 생명이 태어나지 않은 날이 없고요. 하루도 생명이 또 죽지 않은 날이 없고요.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무엇보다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성실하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실하실진데 우리가 막 살아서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성실하게 일하고 계신데 우리가 하루를 무의미하게 살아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인생을 하루에 비유한다면 인생의 마지막은 어떤 시간과 같을까? 바로 잠자는 시간과 같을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잠자리에 들 때 이런 기도를 한대요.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이 기도했잖아요. 누가복음 23장 46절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숨지니라. 다윗이 원수의 손에 피해 다닐 때도 이런 기도를 했어요. 시편 31편 5절에 보라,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야훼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그리고 스데반이 돌에 맞아서 순교하시면서도 이런 내용의 기도를 했어요. 사도행전 7장 59절에서 60절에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여러분, 이렇게 기도한 것은요, 바로 오늘 하루 주신 것에 감사하고 내 영혼이 평안하게 잠을 자는 것에 감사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잠을 자면요, 내일이 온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우리가 잘 때 내일 봐요 하고 자요. 그런데 심장이 멎으면, 심장이 뛰지 않으면 더 이상 내일 볼 수 없는 게 우리 인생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지난주에 가르쳐 주셨던 지혜가 뭐예요? 하루 잘 사는 법의 지혜는 인간은 반드시 죽는다는 것과 죽음 앞에서 인간은 무기력한 존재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죽음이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두렵고 무서워하면서 살아야 되겠습니까? 오늘 당장 심장이 멎을지도 몰라 하면서 염려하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한자에 기인우천이라는 말이 있는데 우리는 기우로 잘 알고 있는 이 고사성어 내용이 뭡니까? 중국의 기나라 사람이 하늘이 무너질까봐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자는 것, 먹는 것을 잊어버리고 근심하고 걱정했다는 뜻으로 쓸데없는 걱정이라는 거죠. 비록 우리 인생이 고난을 위해서 그리고 언젠가는 끝이 있는 그 인생을 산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됨을 믿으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인생의 연단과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야기하고 있는데 욥기 5장 17절에서 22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에 죽음에서 전쟁 때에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루를 살 때 우리에게 뭐라고 말해요? 염려하지 말라 그래요. 마태복음 6장 28절 이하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가 어찌하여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루를 어떻게 생활하고 보내셨는가 보면요, 두려워 숨지 않으셨어요. 염려하며 살지 않으셨어요. 이불 속에 제일 안전하다고, 이불 속이 제일 좋다고 예수님이 누워서 하루를 보냈다고 한 기록이 없어요. 적극적으로 활발하게 사셨어요. 이런 말이 있거든요. 실패하는 사람의 몸에는 못된 벌레 한 마리가 살고 있다. 그 벌레 이름은 대충이다. 여러분, 실패하고 싶으면 대충 살면 돼요.
오늘 대충 살면 10년 후는 실패할 거야. 근데 오늘 염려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살면 10년 후는 누군가는 부러워하는 인생을 살고 있을 거라고요. 예수님은 보통 사람과 같이 똑같이 하루를 선물로 받았어요. 예수님이라고 해서 25시간을 선물로 받지 않았어요. 예수님이라고 해서 이틀을 하루처럼 받지 않으셨다고, 48시간을 24시간으로 받지 않으셨다고요. 보통 사람들과 같이 똑같은 시간에 그 하루를 대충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하루를 나누면 셋으로 나눌 수 있어요. 아침, 점심, 저녁. 여러분들의 하루를 셋으로 나누면 아침, 점심, 저녁. 똑같아요. 새벽 미명으로 표현되는 아침과 그리고 대낮과 그리고 해질녘인 저녁에 예수님의 하루는 단순했지만 분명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따라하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기도하셨습니다. 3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여러분, 예수님이 식사할 겨를도 없이 바쁘셨어요. 왜? 사람들이 찾아왔거든요. 사람들이 긍휼히 여겨달라고, 사람들이 고쳐달라고, 귀신 쫓아달라고 찾아왔거든요. 그런데 그 바쁜 와중에서도 예수님은 기도하는 시간을 지키셨다. 기도하실 때 혼자 가셨어요. 여럿이 가지 않았어요. 요란하게 가지 않았어요. 여러분, 제자들 어땠습니까? 성령 받기 전에 예수님 따라다녔지만 그들은 깨어있지 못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한테 혼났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마가복음 14장 37절 시작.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여러분, 그런데 그들이 성령 받고 나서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기도하는 사람들로 바뀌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가 힘들어요? 성령 충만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내기 어려워요? 너무 바빠요? 성령 충만하게 될지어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니까 이 사람들이 기도해서 사람들을 바뀌었는데, 사도 요한과 베드로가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러 올라가던 중에 성전 미문에 앉은뱅이를 고치는 사건이 있었죠. 사도행전 3장 1절입니다. 시작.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세. 이방인 고넬료에게 가기 전에 베드로가 본 환상이 무엇입니까? 그가 기도할 때 보게 되었다. 사도행전 11장 5절 이하 시작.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여기까지. 여러분, 예수님처럼 그들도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었어요. 언제? 그들이 성령 충만할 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이 싫어져요. 기도 시간을 미뤄요. 바쁘다고 해서 핑계 대고 있다. 그럼 난 아직 성령 충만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고 싶으시면 성령 충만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5절에 보게 되니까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에 가서 거기서 기도하셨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게 뭡니까? 그냥 그곳에서 머물러서 기도하셨다가 아니에요. 예수님 분명히 주무셨거든요. 주무시고 벽에 맡아서 아이고 하나님 하고 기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네 가지가 나와요. 첫 번째가 뭐냐? 일어나. 두 번째, 나갔다. 세 번째, 가셨다. 네 번째, 기도하셨다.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하시기 위해서 그 자리에 머무르지 않으셨어요. 누워서 기도하지 않으셨어요. 빨딱 일어나셨어요. 그리고 장소를 바꿨어요. 그래야 잠이 깨거든요. 마음이 새로워지거든요. 집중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왜 새벽 예배에 나와야 되는가? 우리가 왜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가? 새벽 예배 누가 만들었는가? 예수님이. 35절에 일어나 나가 가사 기도하시니, 네 개의 동사는요, 시제가 무엇이냐면 과거의 반복적 행위를 나타내고 있거든요. 예수님은 늘 그 시간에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셨어요. 그리고 한적한 곳에 나가시는 습관이 있었고, 거기서 무엇을 하셨는가? 늘 기도하셨다. 무엇을 따라? 습관을 따라. 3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는 바쁜 그 사역 속에서도 예수님은 기도하는 시간을 습관처럼 아침 일찍 일어나 기도하시고 있어요. 예수님 곁에 있는 자들은 예수님이 미라클 메이커, 기적을 창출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함께 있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기도하기 위해서 조용한 곳에 따로 시간을 내서 가셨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께 무엇을 얻기 위해서 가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가신 거예요. 의지적으로. 하나님과 대화하기 위해서 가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묻고 듣는 시간이 예수님에게도 필요했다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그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조용한 곳이라는 그 기도의 자리는요, 하나님 사랑하는 자리예요. 조용한 그 자리는요, 하나님 만나는 자리예요. 조용한 그 자리는요, 목적 되시고 친밀히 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리예요. 여러분, 그 자리가 있으십니까? 없으시다면 만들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기도 시간에 어떤 기도하셨을까? 지난 시간에 말했죠? 말씀드렸죠? 예수님 분명히 그 시간에 긍휼을 구하는 기도하셨을 거예요. 예수님 분명히 그 시간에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기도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거기다 더해서 제가 오늘 다시 하나 말씀드리면 예수님은 성령 충만을 구하는 기도를 하셨을 것 같아요.
왜? 예수님의 사역이 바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사역이었거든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하는 사역이었거든요. 사도행전 10장 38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셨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눌린 자가 자유케 되고 마귀가 두려워 떨고 도망가게 되었다. 예수님의 사역 이꼬르 하나님이 함께 하신 사역, 예수님의 사역 이꼬르 성령의 사역. 할렐루야. R.A. 토레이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성경에 많은 번역이 있다. 그런데 가장 위대한 성경의 번역이 있다면 그것은 내 삶으로 성경을 번역해내는 것이다. 여러분, R.A. 토레이 목사님이 그렇게 사셨죠. 근데 그분의 기도가 놀라워요. 그 아침에 하는 기도가 있어요. 새벽에 일어나면 하시는 첫 번째 기도인데 뭐라고 기도하시냐면, <coughs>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십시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오늘 하루 나는 너무 쉽게 흔들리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내가 성령 충만하다고 느끼지 못할 때 함부로 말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 말하면 실언이 되기 쉽고 상처 주기 쉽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제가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 제 인생의 중요한 결정이 되지 않게 도와주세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저의 결정은 잘못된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원하시면 제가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이 기도문. 이처럼 존경받는 영적 거장이 날마다 아침마다 성령 충만을 위해서 이런 기도를 했다면 이 기도는 내가 매일 해야 되는 기도고요. 내가 매일 아침마다 해야 되는 기도예요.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사역을 하셨다면 예수님은 새벽마다 성령 충만을 구하는 기도를 하셨을 거예요. 여러분, 내 삶으로 성경을 살아내기 위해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처럼 살아내기 위해서 매일매일 성령 충만을 구하는 기도의 자리가 필요하고 그 기도의 자리에서 성령 충만을 구해야 합니다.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아침마다 기도해서 성령의 충만으로 임하게 될지어다. 성령 충만하게 살아낼지어다. 성령의 역할은요, 우리를 어디로 인도해요? 예수님께로 인도해요. 성령의 역할은요, 예수님이 행하셨던 사역, 오늘을 맞이하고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돕는 사역이에요. 성령의 역할은 여러분들의 사역을 돕는 역할이라고. 성령님을 너무 사랑하는데 예수님께 관심이 없고, 성령님을 너무 사랑하는데 말씀에도 관심이 없고, 성령님을 너무 사랑하는데 기도하는 게 싫습니까? 여러분, 병든 거예요. 병든 거. 성령과 기도와 예수님은 뗄래야 뗄 수 없어요. 성령 충만하면 기도하고요. 성령 충만하면 능력이 나타나고요. 성령이 충만하면 예수님의 형상이 여러분들의 삶에 나타나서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악신이 물러가고 문제가 해결받고 기적이 일어나는 그 사도행전 29장의 역사가 여러분들을 통해서 지금도 써지고 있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공통점 무엇입니까? 마음이 가난해요. 심령이 가난해요. 교만하지 않다고요. 마태복음 5장 3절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마태복음 5장 6절 시작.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박용든 교수님 성령 충만한 실패자들을 위한 은혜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왜 그리 원하지만 성령 충만하지 못한가에 대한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해요. 성령 충만은 자신의 영적인 가난함을 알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자들을 위한 은혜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절박하다는 뜻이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절박하게 하나님의 구원과 도우심을 구하는 은혜를 갈망하는 사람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름은 요긴함과 강렬함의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다. 성령 충만을 원하면 내 영혼의 갈급함을 자각하는 것이다. 내 영혼이 얼마나 목말라 있는지를 자각하는 그 순간부터 성령을 사모하게 되고 성령 충만을 구하게 된다. 오늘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가난한 마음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의 변절 언제 시작되는지 아십니까? 작은 사건에 쌓여서 무너지는 거예요. 어떤 사건이 믿음 죽이는 사건이라면 그 사건을 여러분이 경계하게 될 겁니다. 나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사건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그 사건이 나에게 벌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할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의 믿음을 망가뜨리는 사건은요, 큰 사건이 아니고 정말 작은 대수롭지도 않은 사건이에요. 여러분 주일날 바쁘면 회사 일이 바쁘고 또 여러 가지 급한 미팅이 있으면 빠질 수도 있어요. 한 번, 두 번. 금요철야 한 번, 두 번 빠질 수도 있어요. 우리 구역 모임 한 번, 두 번 빠질 수도 있죠. 기도의 자리가 있는데 기도의 자리를 한 번, 두 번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그 한두 번의 틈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방학을 좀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언제 들어요? 맨날 금철에 나와서 은혜 받는 사람은 그 마음이 별로 안 드는데, 집에서 이불 속이 너무 편하고 친구 만난 게 너무 좋고, 그리고 가끔 술 한 잔씩, 가끔 친구 만나서 담소 나누는 그 시간이 좋아지면 그때 틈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작은 사건이, 작은 불순종 하나가 기도 시간을 미루게 하고 그 시간에 세상의 시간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그 작은 세상의 시간이 나의 믿음을 변질시키게 될 수 있다. 그런 하루의 시간이 쌓이면 은혜를 원하면서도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껍데기 믿음, 강팍한 마음 불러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내가 대학 때는 안 그랬어요. 내가 대학생 때는 안 그랬어요. 내가 20대 때는 안 그랬어요. 내가 예전에 안 그랬어요. 라고 얘기해요. 큰 사건이 그 사람을 그렇게 만든 게 아니라 작은 사건, 내가 수용하고 넘어가고 눈 감았던 그 사건이 지금 나를 그렇게 만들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의 동역자 데마의 변질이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 그러죠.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시작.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티아로 갔고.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 이 마음 한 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 마음 하루에 작은 시간을 통해서 죄에 내주는 시간, 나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위해서 내주는 그 작은 틈을 통해서 들어와서 내 믿음에 금이 가게 만들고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의 의심을 품게 하고, 그래서 그 가난한 마음이 강팍한 마음으로 변하게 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 이 마음 한 번에 들어오지 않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 작은 시간에 더더욱 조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더욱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카리스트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의 하루에 반드시 기도 시간을 만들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자리에서가 아니라 일터에서 기도로 성령 충만하여 주시고, 사탄에게 틈을 보이지 마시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오늘 하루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